초등학교 대상으로 퀴즈 대회를 했다고 합니다. 사자성어 문제를 냈는데요. 내용은 그런 겁니다. 술 먹고 길거리에서 큰 소리로 노래 부르는 것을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들은 아시죠? 근데 초등학생들은 잘 몰랐어요. 애들이 그냥 멀뚱멀뚱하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힌트를 냅니다. 얘들아, 답은 뒤에 글자가 가야, 가, 가, 가. 이러니까 애들이 드디어 대답을 시작합니다. 한 친구가 저요! 하더니 고음불가! 그 다음에 한 친구가 또 저요! 하더니 이번에는 이럴 수가! 그 다음에 또 한 친구가 저요! 손을 들더니 미친 건가? 그랬습니다. 마지막 친구의 대답이 정말 대박입니다. 뭐냐 하면 마지막 친구가 아빠인가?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어린이 청소년 주일이고요. 다음 주가 어버이 주일입니다. 그런데 다음 주는 우리가 체육대회로 모이다 보니까요, 예배 시간이 40분인 거예요. 여러분, 다음 주에 오시면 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제가 설교를 아무리 생각해도 15분 이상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린이 주일이긴 하지만 다음 주 어버이 주일에 말씀을 좀 제가 일찍 준비해서 오늘 말씀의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시대를 포스트모던 시대라고 합니다. 제가 볼 때 이 포스트모던 시대의 특징을 두 가지로 저는 좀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탈권위주의 시대입니다. 기존의 모든 권위는 다 무너져야 한다는 생각이 있는 시대인 것이죠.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은 벌써 꽤 되었습니다. 이제 아이들한테 단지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어른의 참 이런 권위를 인정받기에는 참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학교에 가서 선생님의 권위를 인정해드리는 것도 무너진 지가 벌써 오래되었습니다. 집안에서 가장의 권위도 참 없어진 지가 오래되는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하는 그와 같은 권위도 좀 연약해진 지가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해보고 싶은 겁니다. 이렇게 탈권위주의가 포스트모던 시대의 어떤 대표적인 현상인데 이게 과연 옳은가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또 하나 포스트모던 시대의 다른 특징은 뭐냐 하면 상대주의입니다. 절대적인 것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도 절대 진리는 없다는 이야기에 속하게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한 분밖에 안 계시냐는 거죠. 여기에도 진리가 있고 저기도 진리가 있고 저기에도 신이 있고 저기도 신이 있으니 여러 신들 중에 하나님도 그냥 한 신일 뿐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나도 하나님이다 주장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혹시 넷플릭스에서 나는 신이다 라고 하는 프로그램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처음에는 안 봤어요. 근데 하도 그게 회자가 돼가지고 좀 봐야 되겠다 싶어서 한 일주일인가 열흘 전에 봤습니다. 근데 그걸 보다 보니까 참 저는 속상하고 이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내가 하나님이라고, 내가 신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등장해서 이렇게 신을 빙자한, 마치 우리 기독교를 빙자한 이단 사이비가 그렇게 득실득실 하는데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다 이 배경에 십자가가 나오고 교회가 나오고 목사님, 님자 뺍시다, 목사가 <laughs> 나오고 막 이러면서 참 이렇게 이단 사이비에 대한 그 드라마가 나오는데, 다큐멘터리가 나오는데 참 저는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참 이와 같은 안타까운 일들이 많으니 세상에서 우리 교회를 바라볼 때, 믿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옛날 같은 권위, 옛날 같은 존경 이런 마음이 없고 아이고 니네나 잘해라 라는 어떤 그런 측은한 마음으로 교회를 바라보는 것이 아닐까. 여러분, 포스트모던 시대에 이와 같은 상대주의, 나도 하나님이 될 수 있고 신은 어디에나 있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다원화된 상황 속에 저는 질문을 해보고 싶은 겁니다. 과연 이게 옳은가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와 같은 포스트모던 시대에 급히 복구해야 될 것이 있다고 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선하고 건강한 권위의 회복입니다. 힘과 권력으로 만든 권위주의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충분히 인정해주는 사회 질서와 평화를 위해 필요한 이와 같은 선하고 건강한 권위의 회복이 필요한 시대가 바로 오늘 이 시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와 같은 선하고 건강한 권위의 첫 출발은 부모의 권위부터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가장 원초적인 공동체는 가정이고요. 그 가정에 부여해 주신 부모의 권위야말로 모든 권위의 첫 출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부모의 권위 회복을 오늘 강력하게 선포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의 간절한 바람은요, 오늘 설교가 부모의 권위 회복의 동기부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흥해제일교회 모든 가정 가정마다 부모의 권위가 올바르게 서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모두 이중적입니다. 왜냐하면 한편으로는 부모의 입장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자녀의 입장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자녀의 입장에서 부모의 입장에서 동일하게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녀의 입장에서는 부모님의 권위를 세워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죠. 또 우리가 부모의 입장에서는요, 자녀들에게서 권위를 잘 지키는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내가 자녀의 입장에서 부모님의 권위를 어떻게 세워드릴 수 있을까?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이것이 옳으니라. 2절에 보니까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 보니까요, 결국 1절과 2절의 말씀은 뭘 말하느냐? 이것이 곧 진리다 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탈권위주의, 상대주의가 팽배한 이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놓지 말아야 될, 붙잡아야 될 진리가 무엇인가? 그것은 오늘 말씀에서 증거하는 부모님께 가져야 될 두 가지 믿음의 태도는 끝까지 우리가 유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무엇이냐? 순종하라 라고 하는 말이고요. 또 하나는 무엇이냐? 공경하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순종하다 하라고 하는 단어는요, 원어에 보면 휘포쿠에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두 말이 합쳐진 것입니다. 아래라고 하는 뜻의 휘포하고요, 듣다라고 하는 쿠에테가 합쳐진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순종하라라고 하는 말을 직역해 보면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라, 경청해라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할 때는 부모님의 말씀을 귀담아 잘 듣고 경청하는 것이 여러분, 부모님을 그렇게 높여드리고 부모님의 권위를 세워드리는 여러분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부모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부모님의 권위를 세워주는 것이다. 그런가 하면 2절 말씀에 나오는 공경하라 라고 하는 단어는요, 원어로 티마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전쟁 상황을 배경으로 나온 단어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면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나누어 주지 않습니까? 그걸 나누어 줄 때에 그 병사, 군인의 공로를 치하하면서 줄 때에 이 티마라고 하는 단어가 쓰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말을 그렇게 풀어본다면 부모님의 가치를 인정해 주어라. 부모님의 사랑의 수고, 사랑의 섬김에 대한 합당한 값을 책정해서 부모님께 돌려드려라 라고 하는 뜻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의 권위를 세워드리는 자녀들의 최고의 또한 모습이 어떤 것이냐면요, 부모님의 존재 자체로 부모님을 인정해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혹시 여러분 이제까지 살아오시면서 자녀의 입장에서 부모님을 이렇게 공경해 드리셨는지요? 부모님이 살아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벌써 부모님이 천국에 가셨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부모님의 말씀을 그동안 귀 담아 잘 듣고 그래서 경청했는지, 내가 정말 부모님이 나에게 무엇을 물려주고 무엇을 해 주어서만 부모님이 아니라 정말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로서 계시는 자체로 여러분 존경하고 높여드렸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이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모습으로 또한 부모님 자체의 존재 모습으로 우리는 감사하면서 부모님의 권위를 높여드리는 자녀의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붙잡고 사는 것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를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총장 아들의 성적표라고 하는 칼럼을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요. 그 내용이 너무 감동이 되어서 오늘 말씀과 연결되기에 이 칼럼을 한번 읽어드려보고자 합니다. 이 칼럼을 쓰신 분은 전 경북대학교 총장님이십니다. 한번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나의 고향은 경남 산천이다. 그곳은 지금도 비교적 가난한 곳이다. 그러나 아버지는 가정 형편도 안 되고 머리도 안 되는 나를 대구로 유학을 보내주셨다. 나는 대구 중학교를 다녔는데 공부가 하기 싫었다. 그 결과 내 석차는 68명 중에 68등, 1학년 8반에서 꼴찌를 했다. 부끄러운 성적표를 가지고 고향에 간 나는 어린 마음에 그 성적표를 부모님에게 내밀 자신이 없었다. 당신이 교육을 받지 못한 한을 자식을 통해 풀고자 했는데 꼴찌라니.
끼니를 제대로 잇지 못하는 소작농을 하면서도 아들을 중학교에 보낸 아버지를 떠올리면 그냥 그대로 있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68이란 등수를 1로 고쳐서 아버지께 보여드렸다. 아버지는 보통 학교를 다니지 않으셨으므로 내가 1등으로 고친 성적표를 알아차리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대구로 유학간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으니 친구들이 몰려와 찬석이는 공부를 잘했더냐 이렇게 물으셨다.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앞으로 봐야지. 이번에는 어쩌다 1등을 했는가 봐. 그러니까 동네 어른들이 명순이는 자식 하나는 잘 뒀어. 1등을 했으면 책거리를 해야지 라고 했다. 당시 우리 집은 동네에서 가장 가난한 가정이었다. 이튿날 강에서 맥을 감고 돌아오니 단 한 마리뿐인 돼지를 잡아 동네 사람들을 모아놓고 잔치를 하고 있었다. 그 돼지는 우리 집 재산 목록 1호였다. 정말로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것이다. 나는 겁에 질려 아버지 하고 불렀지만 다음 말을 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달려나갔다. 그 뒤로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겁이 난 나는 강으로 가 죽어버리고 싶은 마음에 물속에서 숨을 안 쉬고 버텨보기도 했고 주먹으로 내 머리를 내려치기도 했다. 충격적인 그 사건 이후 나는 달라졌다. 항상 그 일이 머리에 맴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로부터 17년 후 나는 대학 교수가 되었다. 그리고 나의 아들 민우가 대학에 입학했을 때, 그러니까 내 나이 45이 되던 날 어느 날 부모님 앞에 33년 전의 일을 사과하기 위해 어머니, 저 중학교 1학년 때 1등은요 이렇게 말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옆에서 담배를 피우시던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다. 알고 있었다. 그만해라. 민우가 듣는다. 자식의 위조한 성적을 알고도 재산 목록 1호인 돼지를 잡아 잔치를 하신 부모님의 마음을 나는 아직도 감히 알 수가 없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네 부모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부모님은 교육학을 공부한 적도 없는데 우리들에게는 그렇게 삶의 본이 되어주셨고 우리는 그와 같은 부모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날까지 걸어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 부모님의 존재 자체를 인정해 드리는 것이 부모님의 권위를 세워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다 같이 우리가 실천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시다고 한다면 자녀들이 보는 가운데 부모님께 전화를 드려서 부모님 사랑한다고, 존경한다고, 그때 정말 부모님의 큰 사랑을 내가 받고 오늘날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자녀들 앞에서 한번 전화를 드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잘 듣고 우리 부모님이 하신 말씀을 자녀들에게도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부모님이 이미 천국에 가 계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 이 마음을 담아서 기도해 보시면 내 기도를 듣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분명 무언가 마음으로부터 배우고 깨닫는 것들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내가 부모의 입장에서 어떻게 자녀들에게 권위를 내가 잘 지킬 수 있을까? 이것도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요, 특별히 부모님 중에 아버지에게 초점을 맞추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영적 가장으로서 아버지를 좀 세워주십시오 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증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가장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현대 가장은요, 돈만 잘 벌면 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저도 심방 중에 이 식사를 하러 식당에 들어가면 식사하시는 분들의 80%에서 90%가 어떤 분일까요? 진짜 자매님들이세요. 남자분들은요, 아마 그 시간에도 일하고 있거나 아니면 몰라 회사 구내식당에서 이렇게 백반 이런 거 드실까요? 식당에 가보니까요, 80, 90%가 다 여성분들이 있더라고요. 대한민국의 아버지들은 회사에서는 상사에게 치이고 또 집에서는 아내에게 치이면서 사는 것 같습니다. 현관문을 나서면 부당함과 모멸감을 참아내야 하는 생존 경쟁의 현장에 좀 내몰려야 되고요. 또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오면 마치 나는 투명인간처럼 내가 왕따 당하고 있나 느끼는 상황들이 가정에서도 연출된다고 합니다. 아이들을 앞세워서 아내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이고, 좀 집에 왔으면 애 좀 안아줘야지. 애한테 사랑한다고 얘기해줘야지. 애하고 좀 놀아줘야지. 그 다음에 또 아빠가 애 붙잡고 공부 좀 가르쳐줘야지. 또 가족의 관심을 좀 가져야지. 그리고 돈을 더 많이 벌어와야지. 이렇게 여러분, 이게 뭐 1탄, 2탄, 3탄도 아니고 쭉 이렇게 여러분 몰아붙이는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아버지들은요, 아내에게도 아이들에게도 결코 하기 쉽지 않은 말을 직장에 가서 한다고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사랑한다는 말을 아내에게나 아이들에게 하지 못하고 직장에 가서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장님, 제 술 한 잔 받으시아요. 그 다음에 부장님, 부장님, 제가 부장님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시죠? 여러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우리네 아버지들이 결코 사장님이나 부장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압니다. 자, 그 소리를 듣는 사장님이나 부장님은 그렇게 알까요? 아닙니다. 사장님이든 부장님이든 지금 저 직원이 나에게 사랑해용 하면서 술 한잔 따라주고 이렇게 아부하는 거 서로가 여러분 피차간에 거짓말이니 다 합니다. 알고 짜고 치는 여러분 고스톱이죠. 이야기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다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사실은 아버지는요, 진짜 사랑하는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들한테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불쌍하지 않습니까? 진짜 이게 여러분 우픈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네 아버지들은 마음의 허기와 고통을 술로 마비시키면서 어찌 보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교회 우리 남자 성도님들은요, 그런 것도 하지 않고 이렇게 주일날 여러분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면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으니 얼마나 여러분 대단한 분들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요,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남자 성도님들께 한번 박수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아버지와 어머니 역할은 아무리 뭐라 뭐라 해도 이 역할이 나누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어머니로부터 감성적인 요소를 배웁니다. 친밀함, 부드러움 이런 것을 어머니에게 배워서 인간관계에 활용을 합니다. 거기에 반해서 아버지로부터는요, 이성적인 요소를 배웁니다. 아버지에게서 배우는 이성적인 요소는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태도를 형성한다고 하죠. 인내심, 양심, 또 정의감, 양보심, 희생정신, 또 요즘 회자가 되는 의리, 이런 것도 아버지를 통해서 배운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버지에게 이성적인 요소를 잘 배워서 세상의 많은 어려움과 이 환난을 헤쳐나갈 수 있는 이 인생의 태도를 여러분 형성하기 위해서는요, 아버지의 권위를 가정에서 세워주어야 아이들이 아버지로부터 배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아버지들 가장의 권위를 어떻게 세워줄까요? 저는 아내의 역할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내가 어떻게 가장의 권위를 세워줄 수 있을까?
자녀 교육 등 여러분 가정의 중요한 의사 결정은요, 반드시 남편과 상의해서 결정해 주시면 그게 아버지의 권위를 세워주는 참 좋은 방법입니다. 저희 집은요, 아이들이 친구 집에 놀러 가거나 아니면 약속한 시간보다 늦게 올 때에 최종적으로는 저에게 전화가 됐든 아니면 뭐 카톡이 됐든지 간에 저에게 최종적으로 허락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심방 중이든 아니면 목양실에서 설교 준비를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쨌든 저의 마지막 허락이 떨어져야 놀러도 가고 아니면 시간 더 늦게 놀다가 오기도 합니다. 이걸 누가 만들어줬냐 하면 제 아내가 만들어줬거든요. 물론 애들이 머리가 커서 살짝 살짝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 해주니 가장의 권위가 더 세워진다고 저는 이렇게 경험적으로 경험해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아내는 자녀들 앞에서 의식적으로 남편을 칭찬해 주어야 합니다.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가장으로서 매일 한 가지씩 여러분 칭찬해 주십시오. 아이들은요, 아무래도 엄마와 있는 시간이 좀 더 길지 아버지와 함께하는 시간이 좀 짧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아버지를 자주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아버지에 대하여 좋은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 좋은 감정이 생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자주 만나는 엄마가 이 아빠의 칭찬을 아이들에게 해줄 때 아이들은 아버지에게 좋은 감정을 여러분 이 감정을 가지게 되고, 그렇게 아버지의 권위는 여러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내만 노력해야 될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버지들도 가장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노력의 이 요소가 무엇인가? 그것은 뭐냐 하면 가족들을 축복해 주는 것입니다. 가장을 어떤 목사님은요, 가정의 제사장의 줄임말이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셨는데 저도 동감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아버지에게 주어진 가장 큰 권한은 바로 가족을 향한 축복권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그리고 이삭이 야곱을 축복했던 거 우리는 성경에서 수히 여러분 보아왔습니다. 사무엘하 6장 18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다윗은요 한 나라의 왕이었기 때문에 백성들을 축복했습니다. 그런데 다윗 또한 한 가정의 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이었지만 가장으로서의 할 일도 분명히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사무엘하 6장 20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들어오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가장으로서 가족들을 축복하기 위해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아버지들은 가족을 축복하는 권세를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요, 아버지의 축복기도를 통해 그 가정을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어릴 때 저희 집에 애들이 수아, 수연, 수진인데요, 쉽게 그냥 1번, 2번, 3번이라고 부릅니다. 1번, 2번, 3번이 태어나서부터 어릴 때부터 이렇게 아이 머리에 손 얹고 이렇게 뭐 축복한다, 사랑한다 기도해 줬거든요. 그것을 애들이 아기 때부터 좀 느꼈는지 이 어린 시절에는요, 제가 뭐 교회에서 돌아오면 이렇게 아빠 하고 왜 달려와서 안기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머리를 툭 이렇게 내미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그렇지, 해달라고. 그래서 예쁘다, 사랑한다, 축복한다 하면서 또 이렇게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요즘은 좀 애들이 커서 잘 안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히려 다가갑니다. 이리 오라고. 네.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가장의 권위, 가족을 축복할 수 있는 이 축복권을 많이 많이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아버지 스스로 가장의 권위를 지킬 수 있는 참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에 또 이렇게 실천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내들은요, 일주일 동안 아이 자녀들 앞에서 남편을 한 가지씩 칭찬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들은 매일 한 번씩 가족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여러분 이미 다 장성해서 뭐 결혼하고 여러분들의 품을 떠났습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 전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전화해서 이런저런 안부를 물으면서 칭찬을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축복해 주는 것입니다. 엄마들은요, 자녀들과 통화하면서 넌지시 아빠의 장점을 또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려고 하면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 가정에서의 부모의 권위를 우리 스스로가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좋은 방법도 있음을 여러분 나누었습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 선하고 건강한 권위 회복, 부모의 권위를 회복하는 걸로부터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첫 발걸음을 떼기를 원하십니다. 자녀로서 부모님의 권위를 여러분 꼭 세워드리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경청하면서 부모님 자체가 계심으로 인해 여러분 존경하고 감사의 표현을 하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바라고요.
또한 내가 부모로서 자녀에게서 권위를 잘 지키기 위해 아내의 도움이 필요하죠. 늘 아빠, 남편을 칭찬해 주면서 남편 스스로는 자녀들을 축복해 주면서 그렇게 여러분 선하고 건강한 우리의 권위, 부모의 권위를 지켜 나가서 우리 흥해제일교회 모든 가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복되고 복된 여러분 가정으로 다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